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벤츠 E350, E350 4MATIC의 AMG 라인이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유모 시트벨트를 쑥 당긴 다음에 따가다가다가다가다 이런 소리가 나네. 일단 시동을 걸었을 때 에어컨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이 사기통 가솔린 엔진이 거렁거렁거렁거렁거렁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에어컨을 오토로 맞춰놓고, 네, 온도는 21도, 송풍 단계는 2단계 정도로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350 AMG 라인 오토소닉스에서 리뷰를 했던 적이 있는 차량인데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이 되고 나서 어떤지 <laughs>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츠 E350의 AMG 라인이고요. 이 시트 포지션을 제가 이렇게 편하게 앉으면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조금 누워서 타는 그런 부분 이해를 해주시고, E클래스 모델에서 E250의 exclusive 모델, 그 모델을 먼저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어우 뭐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시승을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E350의 AMG 라인을 먼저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E250이 나가고 기회가 된다 그러면 AMG 53 뭐 요런 차량들을 연속으로 이어서 리뷰하도록 할 거고요. 파노라마 루프를 열어놨는데 틴팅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굉장히 뜨거운데 그래도 좀 실내를 밝게 촬영하기 위해서 제 이마모 그깟 뭐 좀 타면 되죠. 뭐 그런 <laughs> 마인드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커졌고요. MBUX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터치 패널 사용 이 부분이 기존 E350 대비 굉장히 좋아졌고요. 이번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아무래도 스티어링 휠이죠.
핸들이 변경이 되다 보니까 이거 하나 때문에 인테리어가 진짜 많이 달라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경쟁 브랜드인 BMW에서 5 시리즈는 똑같은 시기에 페이스리프트가 됐지만 핸들은 똑같거든요. 걔네는 지금 이제 핸들이 거의 사골까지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반면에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최신형이다. S클래스랑 똑같은 핸들이 들어간다. 이런 부분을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행하면서 이게 연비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부분까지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E클래스 350 가솔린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주행 성능도 중요하지만 연비가 얼마나 나오느냐, 그리고 20인치 휠을 장착하고 있는 AMG 라인이 어느 정도 승차감을 제공하느냐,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벤츠라는 브랜드 자체가 기본 성향 자체가 컴포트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AMG를 제외하고 Mercedes-Benz라고 나오는 차종들은 웬만한 차는 다 편하기 때문에 AMG 라인, 이렇게 AMG가 아닌 AMG의 익스테리어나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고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편안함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 좀 공격적인 외형을 갖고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클래스 350 모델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모델에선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정규 패키지가 이제 두 가지 모델이거든요. 첫 번째는 아방가르드 모델이고 두 번째는 AMG 라인 요 차량입니다. 두 차량의 가장 큰 차이점을 본다고 하면 일단 AMG 익스테리어, 이게 옵션 가격으로 치면 약 한 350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옵션인데 AMG 라인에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일단 D컷 steering wheel, 핸들이 스포츠 핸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열선이 안 됩니다. 열선 핸들이 안 되고 시트가 이게 나파 가죽이 들어갔어요. 근데 나파 가죽에 타공 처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통풍 시트가 빠졌다. 이런 두 가지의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요 가속하는 느낌을 봤을 때는 이 250 모델 그 차량이랑은 꽤나 많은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컴포트 모드에서 나는 차이보다 스포츠 모드에서 발생되는 그 차이가 더 큽니다. 그런데 이 차량이 기본적으로 주행을 할 때 벤츠, BMW 같은 경우에는 다른 브랜드보다도 연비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엔진과 변속기가 워낙 괜찮기 때문에 요게 좀 잘 나옵니다, 연비가. 그 중간에 스포츠를 한번 놔볼 건데, 이 차량의 서스펜션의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은 없지만 스포츠 모드와 스포츠 플러스 모드 그리고 컴포트 모드 세 가지로 주행을 할 수가 있고, 완전 연비 세팅인 에코프로 모드로도 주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스포츠를 한번 놔볼게요. 스포츠를 놨을 때 RPM이 이런 정도 속도에서 2000 정도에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달릴 준비가 되어 있다. 뭐 요런 내용인데, 우왕 하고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이 차량이 4기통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처음에 가속 페달을 세게 밟자마자의 토크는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이제 가속을 받았을 때 쭉 미는 힘이 역시 마일드 하이브리드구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커브길을 돌 때는 진짜 이게 차도 좀 기본적인 사이즈고 하다 보니까 아이고, 오, 속도 좀 줄이고 다시 가속. 어이구. 네. 별 스킬이 들어가지 않은 이 엔진 사운드에서도 아주 좀 뭐라 그러지? 좀 이렇게 기분이 up되는 그런 사운드를 제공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웃긴 게 주행 모드를 컴포트로 한번 바꿔보면, 컴포트로 바꾸고 나서 이렇게 가속 페달을 세게 밟았을 때도 이 가속력의 차이라던가 소리의 차이가 없어요. 스포츠 플러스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직 안 나왔으니까. 잠깐만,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플러스. 요거는 좀 이렇게 기름을 좀 많이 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근데 이 차량이 기본적으로 관리 상태가 신차 상태라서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일반유를 넣은 차량입니다. 고급유를 넣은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막 엄청 다이내믹한 그런 느낌을 주진 않아요. 이게 제가 지금 가솔린 차량을 GLB 220 4기통 가솔린 엔진, 그리고 GLS 580 8기통 가솔린 엔진, 이거를 제가 일반유도 넣어보고 고급유도 주유소 A, 주유소 B 이렇게 구분을 해서 해보니까 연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주유구 뚜껑을 열어보면 론 95, 론 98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 일반유의 퀄리티가 좋은 주유소를 만난다고 하면 일반유를 넣고도 어느 정도 이 차에서 보여주는 연비라든지 아니면 출력을 느끼실 수가 있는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이 동네가 일반유도 퀄리티가 좀 <laughs> 괜찮아서. 근데 고급유를 한번 넣고 옥탄가 진짜 잘 나오는 주유소들, 그런 데서 고급유를 한번 넣고 한 달 정도 타보다가 다시 일반유를 넣어보시면 일반유 넣어도 됩니다 해도 고급유를 넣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차를 사는 이유가 이 250을 사도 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옵션 차이가 난다 쳐도 이 250을 사도 되는 거를 굳이 내가 돈을 더 많이 지불을 하고 2350을 구매를 하는 건데 여기에 굳이 일반유를 넣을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 차량의 출력을 100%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시내에서 이렇게 달린다고 해도 그 차이가 바로 느껴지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 수입차 중에서도 벤츠나 BMW의 그 가솔린 모델을 구매를 하신다, 아니면 PHEV 모델을 구매를 하신다고 치면 무조건 고급유를 넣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지방권에 계시는 분 중에서 고급유 주유소가 거의 없는 경우가 있어요. 내 그 활동 범위 내에 주유소가 고급유가 없다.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일반유를 넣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유 넣고 타도 상관없습니다라는 답변이 맞는 내용이겠지만, 수도권에서 내가 고급유를 넣을 수도 있고 일반유를 넣을 수도 있는데 고급유가 좀 더 비싸. 그런 이유로 이 차량에 일반유를 넣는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순식간에 RPM이 올라가는 게 방금 같은 경우에도 6000 RPM까지 무왕하고 올라갔습니다. 가속 페달을 제가 한 70% 정도 밟았는데도 6000 RPM red zone 바로 직전까지 쓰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고급유는 거의 필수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일단 E클래스의 350 모델을 제가 이 말을 하는 텐션을 보셔도 아주 편합니다. 차 자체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시트가 꽤나 버킷이에요. 이게 이 250과는 다르게 옆구리를 잡아주는 게 굉장히 좀 그런데, 이게 너무 마른 체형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너무 옆으로 좀 퍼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편할 수도 있는 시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타고 내릴 때 이 부분을 계속 스크래치를 내기 때문에 이 부분의 내구성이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시트이지만, 이 주행할 때 아이고 이거 좀 약간 휘청거리긴 하는구나. 주행할 때 요 옆구리를 <laughs> 잡아주는 부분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쓰레기가 있는데 피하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피할 때, 고를 때 몸은 거의 고정되어 있는, 내가 방석에 앉았을 때 엉덩이랑 허벅지는 그 위치 그대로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편하게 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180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게 막 이렇게 움직이고 할 때도 있을 거니까 E클래스 세단 요 차량은 조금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오히려 5 시리즈가 훨씬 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 E클래스랑 5 시리즈랑 그리고 아우디 A6 요 세 가지의 차종, 중형 대표 세단 중에서 한 차종을 선택한다, 이렇게 보실 때 셋 다 편한 차량이긴 하지만 아우디 A6랑 벤츠 E클래스가 BMW 5 시리즈보다 일단 승차감에서 주는 편안함, 그건 더 있고요. 운전의 재미 부분에 있을 때는 벤츠 E클래스나 BMW 5 시리즈가 훨씬 유리하고, 옵션하고 이 시트 포지션, 운전하는 포지션과 시야 이런 부분에서는 BMW 5 시리즈가 가장 유리한 그런 각각 차종의 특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차선을 이렇게 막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할 때 이렇게 막 과격한 운전을 진짜 막 오버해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E클래스가 너무 꿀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겁니다. 유턴을 한번 해볼까요? 유턴을 하고 핸들을 팍 놨을 때도 뭔가 이렇게 편하게 잡혀지지 이 차량이 확 확 이렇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벤츠 E클래스라는 차종이 리뷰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차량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게 너무 적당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적당한 시트 포지션, 적당한 가속감, 적당한 제동력, 커브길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플랫하게 표준을 잘 잡아놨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250이냐 350이냐 여기에 특성을 이제 보는 거거든요. E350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고 싶을 때 딱 세게 밟으면 이렇게 초기 반응, 처음 밟자마자의 반응은 조금 떨어지는 편이에요. 오히려 이 450보다도. 근데 이렇게 밟은 다음에 이 가속이 붙은 다음, 가속력이 어느 정도 붙은 다음에는 이 차량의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만의 그 출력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유턴을 보행신호 유턴 돌고 아주 천천히 그냥 일반적인 시내 주행을 하듯이 이런 식으로 타봅니다. 근데 이게 연비가 지금 좀 과격하게 아무리 탔다고 해도 5km가 찍혀 있네요, 리터당. 좀 과하긴 했으니까 그냥 벤츠 E클래스 타듯이 <laughs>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쓴 다음에 꾹! 브레이크 페달을
이제 말씀해 주세요.
취소! 브레이크 페달을 쑥 밟으면 오토 홀드가 잡혀집니다. 이럴 때 이제 페달에서 발을 떼도 되니까 스티어링 어시스트 작동 안됨. 뭐 시승차가 시승하면서 이러면 안 되는데, 이 stop and go가 작동되고 있을 때는 안 된다, 알았다고. Stop and go가 작동된 상태에서는 아주 조용합니다. 아주 조용해요. 그런데 왜 자꾸 이렇게 경고등을 띄울까? 근데 이 MBUX 요 시스템이 그 해외 평가로는 여태까지는 이 통합 시스템을 BMW의 iDrive를 최고로 쳐줬어요. 그리고 벤츠의 command 시스템은 너무 느리다, 답답하다, 속 터진다 이런 평가를 받았던 시스템인데, command 시스템이 이번에 MBUX로 변경이 되면서 거의 지금 뭐 사용하는 기능이나 그래픽이나 이런 모든 부분에서 BMW의 iDrive보다도 좋다, 지금은 최고의 시스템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근데 저의 개인적인 사용 평가 이 후기를 보면 이 차량은 뒷좌석 리어 모니터가 없는 차량이고 옵션이 그냥 적당한 수준이지 풀옵션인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MBUX에 사용하는 부분의 일부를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근데 제가 갖고 있는 벤츠 GLS에서는 MBUX의 거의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하는 차종인데, 영상에 띄웠는데 입 모양이 안 맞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싱크가 안 맞는 그런 증상이 지금 MBUX 나오고 1년이 넘은 상황에도 개선이 되지 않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최고의 시스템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좀 더 해결이 되길 바라면서 스포츠 플러스를 놓고 가속을 준비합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제동. 아주 부드럽습니다. 네, 과격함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가 없는 아주 부드러운 가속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엔진 사운드도 괜찮네. 이게 제가 E클래스를 E20D를 한번 탔었고요. 이번에 W213으로. 그 다음에 E300의 익스클루시브도 탔었고, E300의 AMG 라인을 최종적으로 탔었고, 그 다음에 이제 CLS, AMG, GT4도어, S클래스 이렇게 다 다양한 벤츠의 세단 라인업을 다 보유를 했었는데, E350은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 게 E300이랑 거의 차이가 없는데 이렇게 가속을 할 때 말이죠. 얘네가 기본으로 세팅해 놓은 가속 상태에서는 뭐 요런 정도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수동 변속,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주행을 할 때는 다이내믹함이 없긴 없는데 그래도 기존보다는 더 재밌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플러스를 뭔가 자주 놓을 것 같진 않은데 커브길을 한번 수동으로 높은 RPM 유지하면서 편합니다. 네, 커브를 돌 때도 이렇게 막 뭔가 쫙 붙어나가는 그런 느낌보다는 내 차가 E클래스인데 굉장히 편한 차량이지만 이런 것도 된다, 뭐 요런 정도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행을 할 때는 연비가 지금 리터당 4.4km까지 떨어졌는데 이런 식으로 타지 말아라, 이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시내 주행을 하면서 복합 연비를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일반적인 속도에서 일반적으로 주행을 할 때 아방가르드보다도 뭔가 조금 더 승차감이 좋은 느낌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똑같은 서스펜션에다가 이 휠을 좀 큰 거를 껴놨다. 근데 20인치 휠 치고는 굉장히 편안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방지턱을 한번 세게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요 정도, 일반적인 속도에서 넘었을 때 요 정도 충격이고요. 거의 충격이 없죠. 미처 못 봐서 브레이크 밟으면서 어이구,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브레이크를 밟으면 하중이 이제 앞으로 쏠릴 겁니다. 그 상황에서 20인치 휠을 꼈기 때문에 타이어 편평비가 굉장히 얇아요. 그럴 경우에는 앞 타이어에서 충격을 받으면서 쿠쿵 하고 그 충격이 운전자한테까지 다시 속도를 줄이면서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근데 이 차량을 그냥 평상시 방지턱 넘도록 이렇게 넘을 때는 20인치 휠이 장착된 것 치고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E클래스 신형하고 요 W213의 페이스리프트 전에 E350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이 신형 모델이 좀 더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 그거는 맞는 것 같고 그냥 모델 끝날 때까지 1등 할 것 같네요. 커브를 돌 때 쏠림이 좀 있어요. 쏠림이 있고 이게 서스펜션이 워낙 이게 좀 부드러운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그런데 이 시트가 되게 잘 잡아주는 게 이 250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고속도로에 다시 들어왔는데 이 도로와 도로의 경계점에서 이렇게 몸이 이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차선을 바꿔서 1차선에서 쭉 가속을 어느 정도 속도가 붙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급가속을 했을 때도 이 느낌 차이가 뭔가 그 사기통 엔진의 한계점은 분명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차피 E클래스의 350 모델이 굉장히 편안함을 갖고 있는 대신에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다이내믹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가속을 즐기시고 가속 페달을 세게 밟았을 때 디젤의 토크를 느끼는 것처럼 쫙 나가고 이런 느낌을 가지신다고 하면 E450이나 AMG 53을 선택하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E250 모델에서 옵션을 조금 더 많이 집어넣고 그리고 이 AMG 모델의 익스테리어를 갖고 싶다 이런 분들은 E350 AMG 라인이 아주 적합한 차량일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벤츠 E클래스의 E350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토소닉스 채널에 다양한 방송 올라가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